지난 시간에 일왕을 정점으로 하는 일본의 카스트 제도와 자신들의 카스트 제도를 그대로 동아시아 질서에 가져가려고 했다는 루스 베네딕트의 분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루스 베네딕트가 책의 제목을 국화와 칼이라고 한 것은 카스트 제도에 완벽하게 적응한 일본인에게 두 가지 상반된 모습이 있다고 봤기 때문인데요. 일본인들은 국화를 가꾸거나 짧은 시를 짓고 꽃꽂이와 차를 좋아하는 천진한 모습이 있는가 하면, 다른 한편으로 주변의 기대에 부응하고 계층제도의 규율을 어기지 않기 위해 자신의 신체를 칼과 동일시해서 마치 칼의 주인이 칼을 녹슬지 않게 관리하듯이 자기 행위의 책임을 다하려는 일본 정신이 있다는 겁니다. 유교에 홀로 있을 때도 삼가한다는 신독이나 몸과 마음을 닦는 수신이라는 말이 있지만, 이 신독과 수신으로는 독특한 일본 정신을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루스 베네딕트가 칼이라는 비유를 사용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유교와 불교의 개념들이 일본의 계층제 사회 속에 어떻게 받아들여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중국과 조선의 유교 사회에서는 사회적 의를 추구하는 것이 군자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의 기준이 되어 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군자는 대개 과거제를 통해 관료가 된 사람들이나 선비들, 즉 여론을 주도하는 사회의 리더층을 말하는데, 이들이 주로 양반이긴 했지만 제도적으로 다른 계층에도 기회가 열려 있었기 때문에 의는 사회 전체를 대상으로 한 논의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는 이런 선비와 관료 계급이 따로 존재하지 않았죠. 가장 비슷한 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사무라이도 봉건 영주에게 소속돼서 연금을 받았기 때문에 독자적으로 말하고 활동할 자유가 기본적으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국화와 칼에 소개된 일본의 의의 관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우선 일본은 왕을 꼭대기로 하는 사회 계층제도 안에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은혜가 있다고 합니다. 왕의 은혜, 부모의 은혜, 주군의 은혜, 스승의 은혜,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받는 은혜가 있는데, 사람은 평생에 걸쳐서 이 은혜에 보답하면서 살아가야 할 의무와 의리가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의무는 왕에 대한 의무가 있고, 그 다음이 봉건 영주인 주군과 부모에 대한 의무가 있는데, 여기까지는 유교의 충과 효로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충과 효보다도 일본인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이름에 대한 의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모욕을 받아서 자신의 명예가 더럽혀졌을 때 보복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작은 모욕조차 지나치게 민감하게 받아들여서 죽음으로밖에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인데요. 이름에 대한 의리를 지킨 대표적인 이야기가 국화와 칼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47 로닌 이야기인데요. 로닌은 낭인이라고 해서 주인을 잃은 사무라이를 뜻하는 말인데, 1703년 일본 봉건제의 전성기였던 에도 시대에 실제 일어났던 로닌들의 복수를 담은 이야기입니다. 아코본의 영주 아사노가 전국의 다이묘, 봉건 영주들이 모여서 쇼군에게 경의를 표하는 예식에서 중요한 접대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신분이 높은 궁정 대신 기라 영주에게 예법을 지도받게 됐는데, 그런데 아사노가 뇌물을 바치지 않아서 기라가 예법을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사노는 예식이 열린 당일 혼자 예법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참석하게 됐는데요. 아사노는 자신이 모욕당한 것을 알고 그 자리에서 칼을 뽑아서 기라의 이마를 뱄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말리는 바람에 기라가 죽지는 않았지만 아사노가 쇼군의 어전에서 칼을 뽑은 것은 죽을 죄였는데요. 쇼군은 아사노의 행위가 모욕당한 명예에 대한 보복인 점을 인정해서 아사노에게 할복을 허락했습니다. 아사노에게는 충직하고 현명한 가신 오이시를 포함한 총 300명의 사무라이가 있었는데, 오이시가 바로 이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아사노의 영지가 몰수되고 가신들은 주인을 잃은 낭인, 로닌이 됐는데, 원래 로닌들은 주군을 따라서 할복해야 마땅했지만 오이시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기라 영주를 죽일 것을 결심했습니다. 이 계획에 최종적으로 동참한 로닌이 총 47명이었는데요. 오이시를 포함한 47명의 로닌들은 기라 영주를 속이기 위해 자신들은 전혀 복수할 생각이 없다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오이시는 일부러 칼에 녹이 슬게 방치하고 주색에 빠져 살면서 부인과 이혼까지 했습니다. 로닌 중에 한 사람은 복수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아내를 술집에 팔아넘겼고, 어떤 로닌은 비밀을 알아차린 자신의 의붓아버지를 죽였고, 또 다른 로닌은 기라 저택의 내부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 자기 누이 동생을 기라 영주의 심부름꾼에게 첩으로 들여보냈습니다. 물론 이 누이 동생은 비록 정보를 빼내오기 위해서였지만 적을 섬겼기 때문에 복수가 끝난 후에 자살했는데요. 이런 와신상담의 시간 끝에 드디어 눈이 오는 날 밤 기라가 주연을 베풀어서 경호하는 사무라이들이 모두 술에 취해 있을 때 47명의 로닌들이 저택을 습격해서 드디어 기라 영주를 붙잡았습니다. 오이시가 자신의 주군이 할복할 때 썼던 그 칼로 기라의 목을 잘랐고 그 목을 가지고 아사노 영주의 묘에 가서 칼과 기라의 머리를 바쳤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도쿄 시내 사람들이 로닌들의 훌륭한 행동에 열광하고 로닌들을 후하게 대접했다고 합니다. 이후 47명의 로닌은 어떻게 됐을까요? 루스 베네딕트가 1930에서 40년대 일본의 소학교 5학년 국어 독본에 실려있다고 소개한 부분입니다. 그들은 주군의 원수를 갚았기 때문에 그 확고한 의리는 영구불멸의 귀감으로 간주해야 할 일이었다. 그래서 막부는 숙고 끝에 할복을 명했다. 그것은 일석이조의 방책이었다. 당시에는 복수를 하려면 미리 신고를 하고 허락을 받아야 하는 법이 있었는데 47로닌이 그것을 어겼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주군의 명예에 대한 의리를 지킨 것은 너무나 훌륭하지만 국법을 어겨서 쇼군에 대한 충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죗값을 치러야 했던 것이죠. 일본인에게 선악의 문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열광하는 이야기는 선악의 충돌이 아니라 의무와 의무가 충돌하는 이야기죠. 예를 들어 주군에 대한 충의 의무와 효의 의무가 충돌하거나 주군에 대한 충과 쇼군에 대한 충이 충돌하는 그런 이야기고, 주인공은 그 사이에서 죽음을 택할 수밖에 없는데 루스 베네딕트는 그런 면에서 47로닌 이야기야말로 참다운 일본의 국민적 서사시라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일본이 이 이야기를 너무나 사랑해서 지금도 다양한 컨텐츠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 감각에는 이야기의 시작과 끝이 약간 의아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서 가장 열광하는 부분이 바로 47명의 집단 할복 장면인데요. 그런데 이런 잔혹한 대단원으로 이야기가 끝나려면 좀 더 원대한 정의의 실현이나 민족주의적인 대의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겨우 영주가 어떤 행사에 옷을 잘못 입고 나와서 모욕을 느꼈다는 문제로 아사노까지 총 48명이 할복하고 기라까지 치면 49명이 죽었고 그 외 희생된 로닌의 가족들까지 합하면 엄청난 희생이 뒤따른 건데 이걸 위대한 이야기라고 찬양하다니 어딘가 이상합니다. 중국과 우리나라에서 형성되어 온 의의관념은 단순히 개인적인 원한에 대한 보복만으로는 대의가 되지 못했습니다. 개인적인 원한과 함께 천하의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합해져야 시너지를 발휘하는데, 특히 의를 실현하겠다는 각 개인의 독자적인 판단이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사마천의 사기 자객열전에 나오는 자객인 예양과 형가의 이야기만 봐도 예양은 자신의 주군을 죽인 조양자를 암살하려다 붙잡혔는데 조양자는 주군에 대한 충성심을 높이 사서 예양을 풀어줬습니다. 이후 예양은 다시 조양자에게 접근하기 위해 온몸에 오칠을 해서 두드러기가 나게 하고 숯을 삼켜서 목소리까지 바꿨습니다. 그런데도 실패하고 또 붙잡히자 조양자가 벗어준 옷을 베는 것으로 복수를 대신하고 자결했는데요. 그러나 예양은 선비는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 죽는다는 말을 후세에 남겼습니다. 그리고 형가의 이야기는 형가는 전국시대 말에 진시황을 암살하기 위해 파견된 자객이었지만 형가의 대업을 도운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계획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자결했고, 진나라에서 도망친 장군은 형가에게 자신의 목을 선물로 가져가 진시황을 만날 명분을 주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요. 진나라의 천하통일은 나머지 육국의 멸망을 의미했기 때문에 형가의 대업에 동의한 사람들이 아낌없이 자신을 희생했던 것입니다. 장예모 감독의 영화 영웅이 바로 이 자객 형가를 모티브로 한 영화입니다. 그런데 47로닌 이야기에는 개인의 독자적인 판단이 하나도 없습니다. 영주 아사노의 죽음이 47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걸었어야 하는 일이냐에 대한 판단을 누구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중요한 것은 모욕은 갚아야 한다는 것인데, 한마디로 살인자도 용서할 수 있다. 그러나 모욕은 용서하지 못한다는 비틀린 정서가 드러나고 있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가족까지 복수의 도구로 사용한 점은 로닌들의 복수가 과연 의로웠는지 의심하게 만드는데요. 동양의 의에 관한 가장 보편적인 이야기라면 삼국지나 수호지의 영웅전을 들 수 있지만 요즘은 의천도룡기 같은 무협지가 인기가 있습니다. 정의로운 주인공이 악의 무리를 무찌르고 천하의 의를 실현해가는 건강한 이야기야말로 중국과 우리나라 사람들이 열렬히 사랑해온 이야기죠. 사조영웅전, 신조협려, 의천도룡기로 이어지는 이 긴 이야기는 이민족인 금나라와 원나라의 조정을 상대로 한 한족의 민족적 투쟁이 한 축을 이루고 억울하게 죽은 부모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훌륭한 스승 밑에서 자신을 단련하고 성장해 나가는 주인공의 성장 이야기가 나머지 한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 개인적인 원한과 복수가 모든 등장인물의 행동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지만 민족적인 대의 앞에서는 대동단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런 중국 무협지의 의와 의리의 세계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의의 구현과 한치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런 사회적 정의가 개인적인 보복을 뜻하는 의리로 변질되었던 겁니다. 충에 대한 관념도 일본은 많이 달랐습니다. 중국은 누구나 천하를 유랑할 수 있었고 조선은 팔도를 다닐 수 있었지만 일본인은 봉건 영주의 영토인 번과 번 사이를 자유왕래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오랜 세월 일본인에게 있어 충은 쇼군 개인에 대한 충이거나 대개는 더 가까운 봉건 영주에 대한 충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임진왜란 때 선조가 도성을 비우고 도망을 간 것은 일본으로 치면 쇼군이 도망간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임금을 모시던 백성들이 충을 바칠 대상이 없으니까 도성문을 열고 나와서 일본군을 영접할 줄 알았는데 조선의 백성들이 스스로 나라를 지키겠다고 판단하고 의병에 합류한 것에 일본 무장들이 충격을 받고 이해를 하지 못했다고 하죠. 제가 오늘 작품을 하나 선물 받았습니다. 이 작품은 저의 유튜브 이웃인 플로리스트 합정초하님의 작품인데요. 정말 아름답죠.
합정초아님은 지난 1년 동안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아침에 꾸준하게 작품을 업로드하셔서 벌써 100편이 넘었는데요. 보시다시피 합정초아님은 우리가 기존에 가졌던 플라워 아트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작품을 만들고 계신 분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이 작품을 보니까 제가 오늘 강의한 중용의 구절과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중용 30장에 만물 병육이 불상해, 도병행이 불상폐. 만물은 서로 같이 자라면서도 서로 해침이 없고 길은 서로 같이 가면서도 서로 어긋남이 없다. 소덕천류 대덕돈화. 소덕은 시냇물처럼 흐르고 대덕은 변화를 두텁게 하니 차 천지지 소위 위대야. 이것이 천지가 위대한 까닭이다. 이 작품의 이름을 저는 소덕천류 대덕돈화라고 이름 붙이고 싶은데요. 작은 것은 작은 것대로, 큰 것은 큰 것대로 함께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마치 자연의 모습 그대로를 여기에 옮겨놓은 것 같은 감동이 있습니다. 우리 고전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합정초아님의 아름다운 작품을 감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합정초아님, 큰 선물 주셔서 고맙습니다.